안녕하세요, ZUNA입니다. 여러분 뭔가 이럴 때 있잖아요. 뭔가 허하고 대체 왜 이런 감정이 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모를 때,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술 한잔하고 나름 괜찮은 하루를 보낸 것 같은데 다음날 아침이면 마음이 허할 때, 뭔가 나열하자면 끝도 없는데요. 저는 급식 시절 쳇바퀴 삶을 벗어나 가장 자유롭고 파이팅 넘치던 시기에 오히려 이런 느낌을 자주 겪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막 스님의 백문백답, 뭐 정신과 의사들이 해준 얘기 이런 거 유튜브에서 엄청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 순간만 살짝 벗어나고 큰 도움이 안 됐어서 뭔가 괴로웠어요. 그러다가 한 유튜브를 알게 됐는데 이 끊임없는 자기 혐오, 우울 등으로 불완전함의 끝을 달리다가 영적인 믿음과 실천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트라우마를 극복해낸 과정을 그린 컨텐츠였습니다. 아, 이걸 보고 불안할 때 아, 나 또 이러네, 뭔가 힝 이렇게 쭈구리만 되어 있지 않고 나를 돌아보면서 그 원인을 찾아보고 아, 이대로도 괜찮다, 아, 뭐 이런 날도 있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그 계기를 준 채널이 바로 hitomi mochizuki입니다.
Hello, my fellow Earth Angels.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and joining me today.
히토미는 요가, 비건, 정신건강, 지속가능성 추구 등의 라이프스타일 유튜버로 이 spiritual influencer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영적인 삶을 실천하고 스스로 멘탈을 강화하면서 뭐 지속가능한 패션, 채식을 하는 라이프스타일이 주 컨텐츠입니다. 이 저는 처음에 요가, 채식, 명상을 하는 하루를 보여주는 브이로그로 접했는데요. 이 미국에는 뭐 요가, 채식, 명상 이 삼 세트가 개인의 고퀄 삶을 이루기 위해 자주 언급되는 주제로 되게 핫하거든요. 이 당장 잡스형만 해도 이십 대를 명상하면서 보냈고 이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너도나도 채식하면서 이런 주제들이 진지하게 와닿기보다는 트렌디하고 힙한 소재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아, 그냥 이분 트렌디한 라이프 사시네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한 영상을 보고 이 생각을 바꿨는데요. 바로 히토미의 어릴 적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에서 태어난 히토미는 맞벌이하는 부모 밑에 형제들과 자랐는데요. 이 오빠들이 맨날 놀리고 때려서 방문은 항상 부서져 있었으며 늘 화장실에서 숨는 게 일상이었다고 합니다. 이 엄빠는 늘 나갔다가 지쳐 돌아오고 스페인계 베이비시터는 영어를 못해서 폭력을 방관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불우한 환경에서 보낸 유년기 탓에 아, 개빡치네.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난이도 극상의 삶을 살아야 하지? 하고 생각하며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부정 및 분노의 생각의 고리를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맞은 사춘기는 히토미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었는데요. 이 미국 나이로 열네 살 때부터 성인을 포함한 남성들과 관계를 갖기 시작했으며 이로 인해 여자 형제들로부터도 외면을 받았다고 하네요. 부모님도 형제들도 어디 하나 기댈 곳 없는 히토미는 고등학생이 된 이후로는 인종차별로 인한 왕따에 시달리며 극심한 외로움과 분노가 자해 및 자살 시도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동시에 히토미는 끊임없이 살아가기 위한 방법을 찾았는데 그 첫 시도는 바로 독립이었습니다. 아예 연고가 없는 곳에서 시작하기로 했는데요. 뉴욕에 정착한 이후에는 여느 이십 대와 같이 thrift haul하고 채식 레스토랑 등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정신병원에서의 입원을 통해 삶의 변화를 이룰 계기가 생겼는데요. 상담 자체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병원에 오는 다른 이들의 삶을 보고 삶을 바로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When I went to the mental hospital, I saw so many other people struggling just like me, and some struggling way worse than me. And that was really, really eye-opening to see All the different levels of mental illness that there are. It made me realize that I was lucky that my illness was more under control, and I also realized that I didn't want to end up like that, and that like if I had any chance of controlling what I was doing to myself, that I should really, really take hold of that and not let the darkness and sadness take me over, because I had actual goals and ambitions and I wanted to live a happy life.
나아가 아, 나 같은 사람 많구나. 내가 겪어봐서 잘 아니까 뭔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꾸준히 정신건강을 위한 방법을 실천하면서 유튜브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짬바가 오지는데 그만큼 히토미라는 사람 자체의 브랜딩도 탄탄합니다. 오늘은 이 hitomi mochizuki를 덕질하기 위해 히토미가 끊임없이 집중하고 훈련하는 세 가지 삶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요가, 채식, 명상으로 이루어진 삶입니다. 이 히토미의 브이로그를 보면 명상, 요가, 채식을 하면서 항상 이걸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그 생각을 화면 앞에서 끊임없이 나누는데요. 이 사고 먹고 하울하는 일상과는 사뭇 다릅니다. 특히 채식과 관련하여 오 년 넘게 채식을 해오면서 채식 과정에서의 시행착오를 보여주는데요.
I think that those kind of fad diets are okay to try short term, but just be aware if your body is really telling you that it needs more, and honor that, because in the long run, what's more important than being skinny or having a snatched waist is just being healthy and being able to live your life and enjoy it and thrive in this existence. So just make sure to prioritize that over everything. Allowing yourself to feel as nourished as you need to be on a plant-based diet will make it more sustainable. So those are kind of the initial benefits that you might feel when you go vegan.
아주 기본적인 일상에서도 내 생각, 내 몸에 귀를 기울이면서 온전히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가와 명상도 몇 번 하고 그만두는 것이 아닌 끊임없이 자기 훈련을 하는 과정을 담으면서 그에 따른 느낀 점, 생각 등을 계속 공유합니다. 저는 명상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이게 머릿속에서 생각을 비우는 게 뭔가 어렵다 정도가 아니라 이게 되나 싶더라고요. 이 명상이 되는 순간을 상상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런가 이거를 맨날 하고 명상과 자기 수련에 진심인 사람은 뭔 생각을 하면서 살까? 어떤 느낌일까 궁금했는데 히토미를 통해서 이런 삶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히토미는 자주 이런 말을 하는데요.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지금 존재하는 걸 느낄 수 있다. 존재 자체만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더욱더 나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리고 본인을 행복하게 하는 모든 과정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어, 사실 처음에는 좀, 아, 뭔가 오그라들었거든요. 아, 와, 컨셉 진심이네 싶고요. 근데 앞서 말했던 히토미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왜 이렇게 히토미가 삶의 행복과 자기 자신에 대한 관점을 긍정적으로 바꾸려고 노력하는지 알게 되니까 어느 순간 히토미가 말하는 게 아, 진짜 저렇게 느끼는 상태가 있나 보다. 저런 기분이 진짜 들긴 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평소에 얼마나 현재에 집중했지라고 생각해보게 됐는데 아, 진짜 눈 뜨자마자 폰 보고 일할 때 빼고는 뭐 하루 종일 음악이나 유튜브 틀어놔서 머릿속은 조용할 날이 없었고요. 뭔가 먹을 때, 일할 때, 걸어갈 때 등 매 순간이 딴 생각 중입니다. 내가 존재한다? 내 감정이 어떤가? 저한테 그런 거는 원으로 둘러앉아서 존, 당신의 얘기를 해보세요. 모두들 Hi 존 이런 상황에서는 하는 얘기예요.
Name's Jerry.
존재에 대한 행복 이런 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해본 주제입니다. 근데 한 번씩은 짚어봐야 할 주제인 것 같은데 내면이 단단하면은 또한 풍파가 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는 맛있는 음식이나 고양이 없이도 스스로 행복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혼자라면은 역시 그런 와중에 히토미를 계속 보면 아, 야, 너도 멘탈 강해질 수 있어. 너 절대 가능. 뭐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데요. 님은 이래서 이래요. 이렇게 객관적으로 분석만 해주고 끝나는 접근이 아니라 와, 이렇게 다 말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솔직하게 개인사를 털어놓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의 영적 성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히토미가 나눈 과거의 트라우마로는 이 청소년기의 낮은 자존감으로 인한 자살 시도와 그 과정에서 느낀 점, 첫 독립 이후 노숙자 생활을 피하기 위해서 성을 팔았던 선택과 그로 인한 수치심 극복, 계속해서 바람을 피우지만 자신에게 정신적, 물질적 지원을 줬기 때문에 헤어지지 못했던 연애 이야기, 그리고 그로 인한 낮은 자존감과 자기 혐오, 굉장히 덤덤하게 말했지만 헉했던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본인 표현대로 이 fucked up 된 상황에 요가와 명상, 영적 훈련을 통해서 이 자기 확신과 자존감을 채워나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느 날은 그냥 하루 종일 울기도 하고 끊임없이 나쁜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매해 수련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트라우마라고 규정지었던 과거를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걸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To me, you know, I don't carry around that victim mentality, but I, it's just part of my story and part of my becoming and molding and just something that happened along my path. And I think I carried a lot of shame around that, but I don't anymore. <laughs> You know, I'm just gonna speak openly about it. And the more openly I speak about it, honestly, the less power that it has. Felt like a, this is what has happened to me. This is what has unfolded along my path, and I'm claiming that and I'm releasing it at the same time. And it's just part of the soil that's beneath me that is helping me grow into who I am right now.
이런 과정을 보면 히토미가 했던 말이나 이 생각의 메커니즘을 따라 외치게 되는데요. 원인 모를 우울감에 빠져있을 때 아, 나 또 왜 이러냐 진짜 노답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몸이 나한테 관심을 좀 달라고 하는 신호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If we believe that we are worthless and that life sucks and nothing matters, like life will identify those things to affirm the beliefs that we have. So I fully um, rewrote a lot of the negative beliefs that I had about life, and I also was able to really anchor in my positive coping methods. So anytime that I would get anxiety in the past, I was cutting myself. Now, anytime that I would get anxiety, I would do something to love myself so fully. Anytime I was feeling sad, it was an opportunity for me to love myself even more.
그리고 이런 찰나의 생각 전환으로 기분이 되게 나아지기도 하는데 이게 엄청 신기한 경험이더라고요. 생각 전환의 계기도 그냥 방구석에 가만히 앉아있다가 문득 앗! 하고 떠오르진 않았을 텐데요. 이 브이로그 보고 예쁘게 브런치 차려 먹는 것처럼 이 생각 자체도 따라해서 뭔가 더 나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소재가 될 수 있었어요. 네, 오늘은 hitomi mochizuki 덕질해봤는데요.
아, 근데 진짜 영어라서 하, 제가 히토미 채널의 유일한 단점은 영어인 것 같은데 이 저도 그냥 유튜브 보면서 는 영어라 분명 히토미가 하는 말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썰 푸는 게 아닐 것 같고 뭔가 이 spiritual journey 이런 거는 도대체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직역하면은 영성, 뭐 영적 여행 이런 건데 아, 되게 도를 닦으세요? 막 느낌으로 좀 전달될까봐 걱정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가 이해하고 느낀 히토미를 주제로 덕질을 풀어봤는데요. 늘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새로운 덕질 차원이 열리기를 바래요. 아, 오늘은 나뚜루 민초 먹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되게 좀 고급진 민트 맛?